안녕, 반갑습니다. 네, 2021년 9월 19일 구원의감격교회 작은씨앗 유치부 영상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예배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우리 한번 볼게요. 또 오늘도 보겠습니다. 예쁜 모습을 갖추고 집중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식탁 의자나 책상 앞에서 미리 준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네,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자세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될 수 있으면 큰 화면으로 예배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우리 그렇게 한번 준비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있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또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목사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늘 마음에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침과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며 필요를 채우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들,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추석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 가족과 안 믿는 자들이 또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코알라를 통하여 또 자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함께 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진 날씨 가운데 건강 지켜주시고 건강히 지내다가 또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 꼭 함께 해주시고 건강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네, 여러분. 찬양 잘했어요? 자, 오늘 이 시간에 말씀 받을 거예요. 말씀 받을 건데. 자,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제가 목사님 읽으면 따라 읽겠습니다. 만나를 주셨어요. 예, 만나를 주셨어요. 만나를 주셨대. 만나가 뭘까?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한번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읽겠습니다. 이슬이 거치자 서리와 같은 얇은 조각이 땅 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으므로 서로 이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이요. 출애굽기 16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아멘. 예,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받을 건데 목사님 얼굴 살짝 사라지겠습니다. 네, 이제 목사님 얼굴 사라졌네요. 자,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받을 건데 우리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곳이 뭐라고 부르죠? 네, 맞아요. 사막이에요. 사막은 온통 모래뿐이에요. 물도 구하기 어렵죠? 그래서 동물이나 식물이 살 수가 없어요. 물이 적어도 살 수 있는 아주 몇 가지의 동물, 식물만 빼고는 살지 못해요. 물론 사람도 살 수 없죠. 목사님이 한번 가봤는데요. 내몽고라는 곳에서 이렇게 사막을 가봤는데 와, 정말 모래밖에 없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더라고요. 목사님은 낙타를 타고 잠깐 갔거든요. 정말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에요. 자, 여기 그러면 여기 한번 또 볼게요. 여기는 뭐라고 부를까요? 예, 이런 곳은 광야라고 불러요. 사막과 비슷하죠? 아무것도 없는 빈들이거든요. 광야도 역시 사람이 오래 살 수 있는 곳이 못 되어요. 물이 없어서 농사도 지을 수 없고 채소나 과일, 곡식을 얻기도 힘들지요. 그런데 지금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곳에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셨는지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와, 영차, 영차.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광야에 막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라는 큰 나라에서 종으로 힘겹게 살고 있는 것을 보시고 모세를 보내셔서 이집트에 큰 벌을 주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셨어요. 뒤따라오는 이집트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주시기 위해 바다에 길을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일도 보이셨다고. 그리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빈들인 광야에 도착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를 둘러보고 저기를 둘러봐도 온통 마른 땅만 보여요. 물이 없으니까 풀도 나무도 꽃도 자라지 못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어떻게 하죠?
얼마 가다가 간신히 물을 발견했어요. 근데요, 그 물이요, 너무 물이 쓴 거예요. 그래서 마실 수가 없었어요. 목마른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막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쓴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꿔주셨어요. 벌컥벌컥 수많은 사람들이 물을 마실 수 있었어요. 꼬르르. 근데 이집트에서 나올 때 가지고 나온 음식이 모두 떨어졌어요. 아, 고기 먹고 싶다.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먹던 고기가 생각이 났어요. 실제로 그들이 고기를 먹을 수 있었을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들이 생각이 났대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날 저녁에 고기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근데요, 그날 저녁에 말씀대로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우수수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신이 나서 메추라기를 거두었어요. 그날 모든 사람이 배불리 고기를 먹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또다시 걱정이 되었어요. 여기서는 농사도 지을 수 없는데 어디서 음식을 구한단 말인가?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더니 광야에서 또 굶어 죽게 하려는 것이요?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어려운 일이 만나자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잊고 다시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소리를 다 들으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비가 오는 것처럼 먹을 것을 내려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다음 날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침 이슬이 내릴 때 땅에 하얗게 생긴 씨처럼 그렇게 생긴 것이 가득했어요. 처음 보는 것에 놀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서로 물었어요. 이게 뭐지요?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로 만나라고 해요. 이게 뭐지요? 뭐라고요? 만나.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하늘에서 내려주신 음식이었어요. 사람들은 아침마다 만나가 내린 광야에서 필요한 만큼 만나를 주어서 집에 가서 볶아 먹고 구워 먹고 튀겨 먹고 여러 가지로 음식을 만들어 먹었어요. 만나는 꿀이 섞인 과자처럼 달콤한 맛이 났거든요. 만나는 이때부터 매일 아침마다 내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무려 40년, 몇 년? 40년 동안이나 내렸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또 마실 수 있는 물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신 일들을 알게 해 주었어요. 사람의 생각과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매일매일 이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셨어요. 그래서 풀 한 포기 살 수 없는 광야에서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40년 동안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목사님의 나이랑 비슷하네요. <laughs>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성실하게 끊임없이 변함없이 돌봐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도 매일매일 돌봐주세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분이에요. 어린 우리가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엄마 아빠를 통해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매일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함께 기도드리는 우리가 되어요. 알았죠? 여러분, 코로나가 왔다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죠. 우리 그럴 수 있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허락하신 하나님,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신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렇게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있게 하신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돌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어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만나를 내리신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계속해서 있지만 그때마다 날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코로나 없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말씀 잘 받았어요? 그래요. 자, 주기도문도 잘했죠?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보내주셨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만나를 보내주셨던 하나님을 보게 되었어요. 만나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을 날마다 도우시고 채우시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도 예쁘고 멋지게 잘 보내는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보고 싶습니다. 사랑해요. 추석 명절 잘 보내요. 안녕.